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 회사가 조를 짜서 교대로 재택근무를 해요. 오늘은 제가 재택근무하는 날이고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원래 재택근무할 때 씻지도 않아요. 8시 55분에 알람 맞춰놓고 일어나서 이렇게 렘수면 상태로 이렇게 일을 하는데 오늘은 영상 찍어야 돼서 씻으니까 정신이 멀쩡하네요. 근데 이제 재택근무하는데 브이로그 찍으면 안 좋게 볼 수 있잖아요. 일 안 하고 엉뚱한 짓 한다고. 지금은 아직 9시가 안 돼서 찍고 있긴 하지만 지금이 8시 57분이거든요. 잠깐. 지금은 9시가 안 돼서 찍고 있긴 하지만 이제 카메라를 끄고 이따가 점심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따 뵙겠습니다.
그냥 있는 재료를 뚝딱 잘하는 느낌이 들어서 너무 놀라워요. 예. 그냥 뚝딱. 그냥 있는 거 가지고 뚝딱. 근데 너무
점심시간이 돼서 마라탕 먹으러 가고 있어요. 제가 마라탕 되게 좋아하거든요. 여러분 마라탕 맛있게 먹는 꿀팁 하나 알려드리면 옷을 거지꼴로 입고 가야 돼요. 지금 저 보시면 싸구려 샌들에다가 이제 보풀하기 다 일어난 스타워즈 반바지에다 화면엔 안 보이는데 이게 목이 다 늘어난 티셔츠 입고 가고 있거든요. 이렇게 거지꼴로 입고 마라탕을 먹어야 훨씬 맛있습니다. 여기는 충남대에 있는 마라탕 집입니다. 제가 여기를 좋아하는데 이유가 맛도 맛이지만 야채나 고기나 무게당 금액이 똑같아서 고기를 되게 많이 넣어도 별로 안 비싸요. 그래서 좋아하고 또 사장님이랑 일하시는 분이 되게 친절하시기도 하고요. 제가 식사 후에 아이스크림을 먹어야 되는 병이 있어서 편의점에 가고 있습니다. 삼육두유 콘이 나왔다고 해서 먹어보려고요.
이모들 3일 동안 아파 죽는 줄 알았어.
삼육두유 콘 평을 해보자면 두유라 그런지 맛이 무겁고 진해요. 그래서 호불호가 있을 것 같고, 그렇지만 저는 마라탕 먹고 난 뒤라 두유가 매운맛을 가라앉혀줘서 맛있었습니다. 제가 예전에 다니던 회사가 식품회사였어요. 음료수 만드는 회사였는데 그때 일적으로 음료수든 과자든 신제품이 나오면 무조건 사 먹어야만 했어요. 그때 생긴 습관인지는 몰라도 새로운 제품이 나오면 일단 무조건 먹고 봅니다.
공동 현관문이 열립니다.
일 끝나고 운동을 가는데 그 전에 롤을 한 판 하기로 했습니다. 솔직히 재택근무할 때 가장 문제가 뭐냐면 게임이 너무 하고 싶어요. 근데 다행스럽게도 롤은 한번 시작하면 30분 동안은 못 끄거든요. 일시정지 같은 게 없어요. 그래서 게임하다가 업무적으로 연락이 오면 큰일 나기 때문에 재택근무하면서는 게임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참아왔던 그 게임 욕구를 풀고 있는 중입니다. 제가 지방간 때문에 살을 빼야 돼서 저녁을 아예 안 먹기로 다짐했는데 아까처럼 매번 뭘 먹어요. 그래서 이럴 바에는 바나나 같은 걸로 저녁을 먹으려고 합니다. 운동 끝나면 바나나 사러 마트에 가려고요. 제가 망고가 맛있는지 몰랐었어요. 근데 베트남 놀러 가서 현지 망고를 먹고 나서는 망고에 눈을 떠서 굉장히 좋아합니다.
재택근무를 하면서 느낀 것이 프리랜서가 된 기분이에요. 가끔씩 혼자 일하고 싶을 때 있잖아요. 쓸데없는 회의 없이 조용히 집중하면서 내 할 일 하고 싶고, 제가 요즘 그런 기분이었는데 이렇게 재택근무를 하니까 결론적으로 좋았어요. 근데 이제 이거를 계속 하면 좋지는 않을 것 같아요. 비대면의 한계가 있기는 해서 아무쪼록 아무 걱정 없이 정상적인 활동을 할 수 있는 날이 얼른 왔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